풍! 신비공패 각성 확률 얼마나 될까? 확정 진화가 없다는 가정하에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계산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면 아래 동영상 설명에 구글 시트를 포함시켜 놨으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기본 신공패에서 H타입까지 가는데 확률을 계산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은 신공패에서 바로 각성 H타입으로, 두 번은 실패 후에 각성 H타입으로 가는 것과 신공패에서 다른 타입을 거쳐서 각성 H타입으로 가는 것을 계산한 것입니다. 한 번 0.02%, 두 번 0.24%, 세 번 0.44%, 네 번 0.62%, 다섯 번 0.76%. 이때까지는 확률이 생각보다 잘 올라서 솔직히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줄 알았습니다. 여섯 번 0.87%, 일곱 번 0.96%, 여덟 번 1.03%, 아홉 번 1.09%, 10번 1.14%, 10번 이후로는 0.1% 증가할 때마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째 1.21%, 18번째 1.30%. 보시는 것처럼 100번까지 오면 확률이 1.33%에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더 이상 계산의 의미가 없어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타입의 진화 확률은 20%이니 각자의 운에 맡기고 안된다면 확정 진화로 올리는 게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